안녕하십니까. 영어독해종결자 첫 번째 레벨의 삼십팔 번 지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예요? 도표죠. 그래서 실용영작문이라고 불리우는 유형들이고요. 자, 이런 뭐 안내문이라든가 설명문이라든가 이런 도표 이런 것들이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해석을, 자, 이걸 처음부터 굳이 다 해나가실 필요는 없고요. 없고요. 저는 이런 도표 문제가 나오면 일단 이 도표의 제목을 먼저 읽어봐요. 적어도 이게 뭐 얘기하는지는 알아야 하니까. 그래서 The most spoken languages worldwide in twenty fifteen. 이천십오 년도에 가장 많이 쓰인 언어, 세계적으로. 이천십오 년에 가장 많이 쓰인 언어가 뭐냐. 그래서 자, X축을 보니까 뭐예요? 그 Y축을 보니까 언어의 종류가 이제 나래비가 세워져 있네요. 그래서 영어, 중국어, 뭐 이건 힌디어는 인도에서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스페인어, 그 다음에 불어, 프랑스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옆으로 이제 보니까 뭐예요? 이제 숫자가 나와 있고 이게 결국 저기죠. 그 사람들 숫자겠죠. 그리고 그 그림이 바가 지금 두 종류가 되어져 있는데 진한색이 있고 옅은 색이 있어요. 그래서 진한색이 total speaker, 그다음에 옅은 색이 native speaker. Native speaker라고 하면은 영어를 쓰는 native들, 중국어를 쓰는 native 중국인들이겠죠. 근데 total speaker, 중국어의 total speaker라고 하면 중국 사람 아니어도 중국말 쓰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봤대가 사용자 수는 이거겠죠? 진한색. 자, 그러면 일 번부터 볼게요. 자, 영어가 is the most spoken language worldwide. 그래서 틀린 거 찾는 거, 우리 틀린 거. 그래서 영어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spoken, 쓰인 언어다. With, 자, 근데 얼마의 숫자를 갖고? 천오백 million이야. 그러면 million은 백만이니까 백만, 천만, 억, 십억이네요. 그죠? 그래서 백만, 천만, 억, 십억. 십오억 total speaker. 그러면 일단 천오백 million이 맞나 보세요. 영어가 가장 많이 쓰였고 total speaker 천오백 맞죠? 이 번. Chinese 중국어가 second 두 번째야. On the list 상에서 맞네요. 중국어가 두 번째고요. 얼마 인구를 갖고 있냐면 천백 million total speaker예요. Total speaker가 천백 맞죠? 삼 번. In terms of the number of native speakers, however. 그러나 중국어의 native speaker의 숫자는 중국어에서 구백팔십이 million이에요. 그건 얼마예요? 그렇게 보자면 Chinese가 the most spoken language worldwide. 자, 맞아요? 맞죠? 영어가 native speaker는 삼백칠십오인데 미, 아, Chinese의 native speaker는 구백팔십이예요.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점을 지울게요.
그러니까 맞는 말이고요. 자, 누구 followed by 그 뒤를 누가 잇고 있냐면 힌두어가 잇고 있어요. 그래서 native speaker의 숫자로 보자면 중국어가 구백팔십이, 그 다음에 어, 힌두어가 사백육십, 그 다음에 영어가 삼백칠십오. 이 순서니까 삼 번은 맞는 거네요. 사 번 볼게요. The number of native speakers of English. 영어의 native speaker 숫자는 얼마예요? 영어의 native speaker는 삼백칠십오 million이에요. 자, 이게 smaller. 누구보다 작아요? Than that of Spanish. Spanish의 number보다 작다. 그러면 보면 영어는 삼백칠십오, Spanish는 삼백삼십. 근데 영어가 더 작다고 하면 안 되죠. 삼백칠십오가 더 크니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이거는 뭐 도표 같은 경우 유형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방금 어, 어, 그 샘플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풀어 내려오시면 크게 실수가 없으실 거고요. 자, 그럼 우리 한번 살펴보죠. 처음부터. 문, 자, 하나, 하나씩 문장들. The above graph. 자, 위에 보여지는 이거야. 위에 보여지는 그래프가 자, 이렇게 되죠. 자, 그래프가 보여줍니다. 무엇을요? The numbers. 숫자를 보여줘요. 무슨 숫자냐면 of total speakers. 자, 전체 총 사용자, 그 다음에 native speakers, 그 다음에 원어민들. 누구의 native speaker냐면 of the five most spoken languages worldwide. 이랬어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 어, 이렇게 말되어졌던 언어들에서 total speaker랑 native speaker의 number들을 보여줍니다. 영어가 그다음에 the most spoken language worldwide, 가장 많이 쓰였다. 그래서 자, many나 much의 최상급이죠. The most. 그래서 with 얼만큼의 숫자를 가지고 있냐면 with 어, 천오백 million total speakers 라고 되어 있죠. fifteen thousand million 라고 되어 있고요. Chinese 중국어가 is second most spoken language라는 말이 뭐 중에 생략됐겠죠. 리스트상에서 두 번째야. 그런데 with 어떤 숫자를 갖고 있냐면 천백 million total speakers. 그래서 어, 그 십일억 사용자의 숫자와 더불어 그랬고 in terms of는요, about과 같은 말이에요. In terms of는 뭐뭐에 관해서. 자, in terms of the number of native speakers, however 이랬어요. However, 그러나 이랬습니다. 자, native speaker, 원어민들이죠. 원어민 숫자에서 보자면 숫자에 관해서는 중국어가 is the most spoken language worldwide 라고 그래서 가장 많이 쓰여진 언어다, 세계적으로. 누구에 의해서 뒤따르고 있냐면 힌두어에 의해서 뒤따라지고 있는, 그러니까 힌두어가 그 뒤를 잇고 있다 정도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the number, 이게 주어가 되죠. The number of native speakers of English. 그래서 English speakers 이런 거에 속으시면 안 되고요. number가 단수니까 단수가 됩니다.
그래서 영어의 원어민 사용자들의 숫자가 작다. Is than, 자, 요거 눈여겨봐 주세요. That of Spanish. 얘는 앞에 있는 누군가를 받아오는 거야. 영어는 한 문장 안에서, 이렇게 한 문장 안에서 똑같은 명사를 두 번씩 절대로 안 써요. 그래서 되게 대명사, 이런 뭐 인칭 대명사, 지칭 대명사 이런 대명사들이 상당히 발달한 언어가 영어죠. 그러면 받아주는 이게 those 아니고 that이잖아요. 그러면 단수잖아. 그지, 얘들아? 그러면 이게 어, 단수인 명사를 받아온다라고 치면 이게 누구겠어? 앞에 있는 the number of native speakers of Spanish겠지. 그지? Of English. 이거랑 구조, 그 구문이 같잖아. 그죠? 그랬으니까 that이 받아주는 거는 of Spanish가 있으니까 어디까지겠어요? 여기까지겠죠. 그래서 자, that이 받아주는 거는 뭐다? The number, the number of native, native speakers가 되겠죠. 그래서 of Spanish가 뒤에 붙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French, 중국어, 아, 프랑스어가 the least예요. The least는요. little, 적은 이거죠. little에 더 적은 건 뭐예요? less죠. less. 그 다음에 가장 적은 거 최상급엔 the 붙죠. 그래서 the least 이렇게 되죠. 가장 적게 말되어진 언어가 바로 프랑스어였다. Among the five languages가 생략됐겠죠? 다섯 개 언어들 중에. 어떤 측면에서 in terms of는 뭐뭇에 관해서 어떤 측면에서 about을 그냥 해석하면 돼. In terms of the number of native speakers. 원어민의 어떤 숫자의 측면에서 봤을 때 가장 그 적게 말해진 언어가 바로 프랑스어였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